오늘 본문 고린도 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실은 바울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한 문제가 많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무엇보다 사랑이 많이 부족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이 있잖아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말 고린도 전서에 나오는 말입니다. 왜 그 말을 했겠습니까? 사랑이 없으니까 그 말씀 한 거거든요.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어가지고 서로 비난하고 또 패도 짓고 막 그렇게 싸웠습니다. 바울은 그런 고린도 교회를 바르게 이끌기 위해서 이 고린도 전후서라고 하는 편지를 썼습니다. 우리 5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아멘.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사랑은 부족했는데 뭘 잘했어요? 말은 또 잘했어요. 또 지식 아는 것도 많았습니다. 또 7절도 제가 읽어보면요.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고린도 교회가 사랑은 부족했는데요, 은사는 많았어요. 여러 가지 은사 받은 사람이 많았어요. 거기다가 주님이 오실 거라고 하는 분명한 구원의 확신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지금 잘하고 있는, 칭찬받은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보이는 부분에 대한 믿음이에요. 성경도 많이 알고 말도 잘하고 은사도 많고 거기다가 구원의 확신도 확실하고, 이런 보이는 믿음에 대한 것은 장점을 가지고 있었는데 단점은 보이지 않은 내면적인 믿음, 인격적인 사랑이 부족한 거죠. 결국 이제 모든 공동체가 다 이렇습니다. 잘하는 게 있는가 하면은 못하는 게 있어요. 부족한 것이 있는 거죠. 결국에 세상에 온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설교 황제라고 하죠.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이 영국의 그 성막교회에서 이제 목회하셨는데 아주 뭐 교회가 부흥했는데 또 그 중에도 또 어려움 있는 청년이 있었는가 봐요. 그 청년이 목사님 찾아왔어요. 목사님, 제가 교회 일에 너무 지치고 시험에 자꾸 듭니다. 좀 더 완전한 교회를 가보고 싶은데 좀 찾아서 아시면 알려주세요. 완전한 교회. 그랬어요. 근데 목사님이 그 청년에게 좋다. 너도 한번 찾아봐라. 그래서 혹시 완전한 교회를 찾으면 나한테 좀 알려줘라. 나도 좀 그 교회 가야 되겠다. 그런데 너는 절대로 오지 마라 그랬어요. 왜요? 그랬더니 너 오면 완전함이 깨진다. 너 때문에. 그러시더래요. 우리가 완전한 공동체가 없는 이유는 왜 그렇겠어요? 그 안에는 사는 사람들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너도 부족하고 나도 부족한 거예요. 우리가 부족해요. 부족한 우리가 모이는 가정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부족한 우리가 모이는 교회가 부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마태복음 13장 47절 이하에 보면 주님이 천국은 바다에서 고기 잡는 그물하고 똑같다 그랬어요. 그물로 고기 잡아요. 그물 안에 여러 가지 고기가 들어오잖아요. 그물을 정리해요. 보면은 쓸만하고 좋은 고기는 담죠. 안 좋은 고기는 어떻게 버려요. 그게 심판이죠. 마지막 심판을 말하는 거예요. 그 말씀에 의하면 교회는 그물이에요. 이 그물 안에 우리는 고기죠. 근데 이 말씀만 놓고 보면은 우리가 다 천국 못 갈 수도 있어요. 좋은 고기만 가는 거예요. 나쁜 고기는 못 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 좋은 고기예요? 나쁜 고기예요? 뭐 모르겠죠. 뭐 나하고 하나님만 아시겠죠. 그런데 그 나쁜 고기여도 실망할 필요는 아직 없어요. 아직은 그물을 정리할 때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변화시켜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고기로 변화시켜 주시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타난 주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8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심판의 때입니다. 고기, 나쁜 고기, 좋은 고기 골라내는 때예요. 그때 우리로 하여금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우리를 견고하게 붙잡아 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 주신다는 말입니다. 저는 특별히 9절에서 인격적 은혜를 받았어요. 9절 말씀 보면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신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주님과 우리가 교제하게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주님께서 저한테 너 나쁜 놈이네, 너 안 되겠네, 너하고 관계를 끊어야 되겠다 하고 관계를 끊으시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그 사실이거든요. 제가 부족하거든요. 제가 죄인이거든요. 할 말이 없죠. 저도 또 그렇습니다. 저도 아, 저 사람 참 나쁘네, 저 사람은 저건 아니지, 그런 사람 보여지면 멀리하는 경향이 저도 있거든요. 주님이 저한테 아, 너하고는 너하고 상종 못하겠다 하고 관계를 끊으시면 할 말이 없는 그런 처지에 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나와 교제해 주겠다는 거잖아요. 나와 만나 주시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은 저와 만나시고 우리와 교제해 주십니다. 우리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만나주시고 부족함을 채워주셔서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저는 이 고백을 또 사도 바울이 했다는 데서 굉장히 진정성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은 원래 이름은 사울이잖아요. 사울이었을 때 사도 바울은 예수님 미워했어요. 기독교인 증오했어요. 기독교인만 있다면 잡아가지고 옥에 가두고 돌에 쳐서 죽였어요. 정말 주님 입장에서 보면은 사도 바울은 나쁜 놈 중에서도 대장 나쁜 놈이죠. 사도 바울이 나중에 회개하고 그런 고백하기도 하거든요. 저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그 말이 따지고 아주 틀린 말이 아니에요. 정말 대장 나쁜 놈이 사도 사울 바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주님이 그를 만나 주셨잖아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런 경험을 한 바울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버리시지 않아요. 우리가 아무리 잘못된 삶을 살고 부족한 삶을 살아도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더 마음에 참 와닿는 것 같아요. 찬송가 305장 쓴 존 뉴턴은 아버지가 노예 상인이에요. 그것도 또 가업이라고 물려받아요. 노예 상인 되죠. 아프리카에서 뭐 흑인을 막 잡아다가 바다 건너 대서양 건너서 영국에 팔았어요. 그중에 그러면서 뭐 사람도 죽이고 별별 죄를 다 져요. 근데 자기가 죄 짓는 것조차 모르고 그 죄라고 생각도 안 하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풍랑을 만나요. 죽게 됐거든요. 기도해요. 하나님 살려주시면 영국 가서 꼭 교회당 예배당 가겠습니다. 거짓말처럼 풍랑이 잠잠해지고 영국 와서 교회 갔어요. 교회 갔지만 마음이 안 편하죠. 이제 깨달았잖아요. 그동안 내가 한 게 다 죄구나. 그냥 죄도 아니고 큰 죄구나. 마음이 안 편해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존 뉴턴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구원받 은혜를 경험해요. 그날 일기에 이렇게 써요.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것은 세상에 구원치 못할 죄인이 사람이 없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나 같은 죄인을 살리셨습니다. 그렇게 일기 있어요. 세상에 구원하지 못할 사람 없는 거 알게 하시려고 나 같은 죄인도 살리셨습니다. 그게 찬송가 305장의 고백이잖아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십니다. 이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소망입니다. 내 부족함을 채우신 하나님, 우리 가정의 부족함을 채우신 하나님, 우리 교회의 부족함을 채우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꼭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이 말씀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의 맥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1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사도가 됐어요? 하나님이 불러오셔서 사도가 된 거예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내가 하고 싶다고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사도가 됐어요. 자, 2절도 읽어볼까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아멘. 우리가 성도잖아요. 거룩한 사람, 거룩한 무리. 우리가 어떻게 성도가 됐어요, 여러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어서 그래요. 예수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다고 불러주신 거예요. 우리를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는 분도 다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이 설교하려고 자료를 읽다가 미국에서 공부하시는 교수님이 쓴 글을 봤는데 정리하면 이래요. 세계 영어를 썼는데 영어가 좀 의미 있어요. 참된 그리스도인에게 중요한 건 컨디션이 아니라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아이덴티티라는 거예요. 영어를 세 개 썼는데 먼저 컨디션. 컨디션은 뭐예요? 조건이잖아요. 상황이잖아요. 우리에게 중요한 건 조건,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떤 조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 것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아니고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잘 살면 믿음이 좋고 어려운 믿음이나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포지션이라는 거죠. 포지션은 뭐예요? 위치잖아요. 위치. 내가 어디 있느냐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냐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있어야죠. 나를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고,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나의 부족함을 채우신 분도 하나님이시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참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정체성이 뭐예요? 나를 나되게 하는 거예요. 참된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건 뭐예요? 조건이 아니에요. 상황이 아닙니다. 위치예요. 내가 어떤 조건, 내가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있다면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족함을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쓴 책 우리 서로 사랑하자라는 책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한 선생님이 섬마을에 선생님 부임했어요. 애들은 보니까 순수하고 착한데 단점이 있어요. 욕을 너무 잘해요. 아마 그게 뭐 몸에 뱄는지 욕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걸 고쳐야 되겠다. 선생님이 어떻게 했냐면 딱지를 나눠줬어요. 딱지 10장씩 나눠주고 욕을 하면 뺏기는 거예요. 딱지를.
욕 안 하면 이제 버는 거죠. 그래서 서로 10장 다 잃어버리면 이제 지는 거예요. 한 달 뒤에 욕 한 사람은 딱지 없을 거고 욕 안 한 사람은 딱지 있지 않겠어요? 그걸로 상과 벌을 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 학교에 그 선생님을 너무 좋아하는 한 소년이 있었어요. 선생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 나는 선생님 말씀대로 꼭 하고 싶어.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그런데 이게 마음은 그런데 입에 밴 습관이 안 고쳐져요. 자꾸 욕이 나오는 거예요. 조금만 무의식도 욕을 자꾸 해요. 그러다가 결국에 딱지 10장을 다 뺏겼어요. 그래서 한 달 지나가지고 선생님이 걔를 교무실로 불렀어요. 너는 10장을 뺏겼으니까 몇 대를 맞겠어요? 10대를 맞는 거예요. 자, 돌아서라. 종아리 걷어라 하고 종아리 때리는데 3대 맞았는데 죽겠는 거야. 아파가지고. 더 맞으면 죽을 것 같아요. 돌아서 선생님한테, 선생님 좀 그만 때리세요. 더 맞으면 죽을 것 같아요. 하고 돌아섰는데 선생님이 눈이 시뻘개서 울고 있어요. 때리면서. 그러면서 얘한테 하는 거예요. 야, 너만은 이럴 줄 몰랐다. 그 선생님도 아는 거죠. 얘가 자기를 잘 따른다고 하는 거. 너는 그럴 줄 몰랐다. 근데 그 선생님의 우는 모습 보는 그 소년이 참 가슴이 찢어지죠. 돌아섰어요. 선생님, 나머지 7대 때려주세요. 7대를 맞는데 하나도 안 아프더랍니다. 그리고 결심했대요. 나는 선생님처럼 살아야 되겠다. 선생님처럼 훌륭한 사람이 돼야 되겠다. 결심했대요. 그 소년이 누구냐? 우리 한국교회 내적 치유의 주춧돌 놓은 분이죠. 치유목회 신학대학원의 정태기 목사님입니다. 바른 길을 이끄는 선생님의 그 눈물 그렁그렁한 눈이 그 소년을 삶을 변화시켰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한번 죽음으로 끝내지 않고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아파하시고 애통하셔요. 여러분, 그 주님을 볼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될 줄 믿습니다. 온전해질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고 하는 예배당 앞에 앉아 있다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 앞에 서 있다는 거 아니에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 앞에 내가 있는 겁니다. 그 은혜 앞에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부족함을 채운다고 생각했을 때 제일 첫 번째 단계는 내가 부족한 걸 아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잖아요. 내가 부족한 걸 알아야 채우지 않겠어요? 내가 부족한 걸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은혜를 부어줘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죠. 뭐. 근데 그게 제일 큰 문제 같아요. 자기가 부족한 사람은 정작 자기가 뭐가 부족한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 자기가 사랑이 없는 거 알았으면 그렇게 살았겠어요? 몰랐을 거예요. 자기가 잘하는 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설 때 내가 부족한 거를 깨닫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부족한 걸 깨닫게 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서는 거고요. 설 때고요. 내 부족함을 채워주는 것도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겠습니다. 사람이나 환경 앞에 서지 마세요. 사람이 부른 거 아니잖아요. 환경이 그루가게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셨거든요. 우리가 사람이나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주께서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도 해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 한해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있길 바랍니다. 내 부족함을 깨닫고 거기서 내 부족함을 채우고 우리 가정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